안녕하세요. 전 현우TV의 현우입니다. 오늘은 티라토스랑 그리고 코어랑 그리고 사자 크라이언이랑 그리고 내 이름 뭐지? 고람비콩을 가지고 놀 건데요. 먼저 변신을 시켜볼게요. 고람비콩 먼저. 노래 틀지 마. 시끄러워서 그래. 나 시끄러워서 하는 거야.
아니, 노래가 틀어야 좀 재미가 있고 하지. 그럼 뭐 좋아요 하나도 없어. 사람들은 좀 재밌는 걸 원한다고. 재밌는 거. 좀 재밌는 노래를 틀면 되겠지.
하지 마.
아, 좀 재밌게 찍자고. 재밌게.
싫어.
재밌는 걸 원해.
그러면 현우가 말을 좀 하면서 하면 되잖아.
이걸 이렇게.
그렇지, 설명을 해줘야지.
이걸 이렇게.
아니면 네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?
신고요. 이거를 이렇게 세운 다음에 이걸 꽂으면 그리고 무기들을 장착하면 돼요. 칼 어디 갔어, 엄마?
밑에.
밑에? 응? 엄마, 이것 좀 꽂아줘. 무기 먼저 장착할게. 얘가 여기고 얘가 여기 있고요. 얘 이렇게 하고 얘 방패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꽂아주세요.
이걸 열어.
선우야, 달나라를 구해줘 노래 틀까?
하지 마. 서연아, 이거 들어봐. 엄마 이거 꽂아줘.
나도 그럼 이렇게 할 거야.
에이, 손.
하지 마. 엄마 안 보이게 하고 있어.
소리가 왜 안 나죠, 근데? 고람빅쿵 원래 소리 나는 거 아닌가요?
응, 네.
어떻게 하면 소리가 나죠? 왜
이거 뒤에 이렇게 하고 누르면 소리가 나.
뭐라 그러는 건가요?
전화보석 저기 왔다. 루비레인저.
또 뭐라 그러나요?
자꾸하십니다. 그람비쿠. 웨프.
다 됐나요?
아니요? 왜? 양풀이 나와? 양풀이는 안 나와?
인사하세요, 이제.
안녕히 계세요. 엄마 이제 얘네들.